배우 김선호가 딥페이크 영상 사칭 피해를 입었습니다. 19일 김선호 소속사 판타지오는 최근 SNS상에서 김선호 배우 관련 딥페이크 영상 및 사칭 행위를 통해 금전을 요구하는 사례가 발생하고 있다고 알렸습니다. 소사이드 아나는 김선호 측은 배우 및 당사 임직원은 어떠한 경우에도 특정 개인에게 사적 연락을 통해 금전이나 개인정보를 요구하지 않는다며 배우를 사칭하는 행위를 비롯해 딥페이크를 악용한 허위 사실 유포는 명백한 불법 행위라고 강조했습니다. 소사이드 아라는 그러면서 앞으로도 지속적인 모니터링을 통해 강력 대응할 예정이라고 경고했습니다. 김선호는 차기작으로 넷플릭스 오리지널 시리즈 이 사랑 통역되나요에 출연 예정입니다.
죄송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선호 씨.
안녕하세요. 정면부터 시계 잘 보이게 포즈 부탁드릴게요.
여기 여기.
정면이요.
정면 하우스 먼저 봐주시면 됩니다. 네.
예, 프리스타일로.
네?
오늘도 떨리세요?
네.
왼쪽도 한번 봐주세요. 선호 씨 그대로 볼콕 할까요?
이거요?
네네, 감사합니다.
선호 씨 자연스럽게 이렇게 시계 보이게. 예, 여기 예. 자연스럽게.
자연스러워요.
팔짱을 한번 껴볼까요?
팔짱을 껴볼까요?
네, 그렇게 한번 해주세요. 네네.
정면도 한번 봐주세요.
저번에 못한 총섭이 좀 어떻게?
깜짝이야. 아니에요.
예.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선호 씨 가시면서 이쪽 한 번만요. 감사합니다.